오늘도 날씨가 아주 환장과 환상의 경계에 딱 서 있습니다. 8월에 구름 한 점 없는 날씨가 계속 이어진다는 게 정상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고요. 산책을 좀 나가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전혀 습하지 않은 날씨이기 때문에 어떻게 8월 우기의 날씨가 이렇게 안 습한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침 시간에는 덥지도 않습니다. 시원하고요. 이따 한낮에 해가 쨍쨍이 뜨면 좀 덥겠지만 그늘에 있으면 더없이 시원한 그런 아침이에요. 여기는 호이안입니다. 호이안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죠. 와, 굉장히 정갈하고 굉장히 예쁩니다. 카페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굉장히 예쁩니다.
카페 같은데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호이안은 어딜 둘러보아도 참 아기자기합니다. 낮엔 이렇게 색색의 꽃들이 하늘거리고 밤엔 색색의 등불이 아롱거리는 호이안입니다.
날씨가 좋은 호이안도 굉장히 좋네요. 비 오는 날의 호이안도 굉장히 운치가 있는데 이렇게 쨍하게 맑은 날의 호이안도 굉장히 예쁩니다. 호이안 올드타운의 메인 출입구입니다. 예쁘죠? 정말 시간을 거슬러 들어오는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곳입니다. 상점들도 예쁘게 돼 있고 도시는 굉장히 차분하고 조용한데 사람이 너무 많은 게 어떻게 보면 정서를 좀 해치는 느낌인데 좋아서 사람이 많은 건 어쩔 수 없죠 뭐. 근데 아무튼 올 때마다 그래서 이렇게 아침이나 늦은 밤 이렇게 다니면 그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예쁜 도시입니다.
모든 순간이 참 영화 같은 느낌입니다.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은 낭만이 있습니다.
가로수 드리워진 길을 걸어갑니다. 진짜 시간 속으로 들어간다는 이 느낌이 와, 되게 드라마틱한 것 같고, 어쨌든 이걸 인위적으로 구성을 한 계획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은 진입로들이 있거든요. 이 올드타운으로 들어오는. 근데 이 메인 게이트를 통해서 들어올 때 그냥 약간의 줄거리를 한 방에 읽어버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주 구성이 잘 돼 있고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호이안 오실 때 수많은 입구 출입구 중에 딱 두 개 추천하자면 이 메인 출입구로 들어오시는 거 하나하고 쭉 가다 들어오는 되게 좁은 골목이 있거든요. 사람들 많이 들어가는 매표소도 있고 그 두 군데 출입구로 들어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진짜 예쁘고 이 호이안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골목이에요.
굉장히 예쁜 아침입니다. 호이안이 가장 아름다운 시간은 이런 이른 아침이거나 불이 환하게 켜진 밤이거나, 아침에 늦잠이 있으신 분들이라도 꼭 한번 일찍 일어나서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앞에 일본 다리가 있습니다.
입구에 일본식 도리이가 세워져 있는 길을 따라오면 그 끝에 이렇게 일본 다리가 있습니다. 이 내원교는 과거 일본인 마을과 중국인 마을을 연결하는 목적이었다고 합니다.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합니다. 아침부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가 만남의 장소 같은 포인트라 그래요. 물은 진짜 보여주기 민망할 정도로 더럽습니다. 냄새도 너무 많이 나고요. 아쉽습니다. 이게 어떻게 깨끗하게 못 만드나, 물을 좀.
아침부터 태양의 열기가 대단합니다. 그래도 그나마 이 시간이 좀 다닐만 합니다. 바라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너무 아름다운 풍경들입니다. 더운 날씨에 아침부터 부지런히 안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직 이른 시간인데도 올드타운의 골목엔 현지인들과 관광객들이 참 분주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어제 저녁에도 줄이 엄청 서 있던데 되게 맛있는 집인가 봅니다. 근데 뭐 그냥 국수 파는 집인데? 쌀국수하고 치킨국수하고 치킨볶음밥하고 뭐 이런 거 파는 식당이네요. 근데 저걸 뭘 해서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호이안은 이런 골목들이 굉장히 감성감성합니다. 일부러 큰 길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골목길을 찾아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골목길이 굉장히 감성이 넘칩니다. 물론 골목길이 시원한 것도 한 몫을 하죠. 가다 보면 이렇게 막힌 길이 나오기도 하고.
낮엔 더위에 지치고 저녁엔 인파에 지치는 호이안입니다.
그런 골목들의 풍경이 참 정겹고 예쁩니다. 골목으로 다니면 이렇게 그늘이 져서 덥지도 않고, 이 골목에서 바라보는 풍경들이 굉장히 감성적이고 예뻐요. 호이안다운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미로처럼 이어져 있는 길들인데 적당한 그늘과 적당한 햇살이 들어와서, 이건 뭔가요? 예쁩니다. 마치 중국집 출입문 들어가는 것처럼 예쁩니다. 이 색깔이 파란색과 이런 누리끼리한 색이 이렇게 잘 어울렸나요?
예쁩니다. 치앙마이를 좋아하는 것도 좀 일맥한다. 이렇게 초록초록한 느낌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치앙마이 좋아하는데, 호이안도 골목마다 아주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너무 예쁩니다. 이게 그냥 막 꾸며가지고 예쁜 게 아니라 이 시간의 궤적을 그대로 담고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길을 걷다 보면 이게 남의 집인지 길인지 모르는 상태로 이렇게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도 굉장히 예쁩니다. Jewelry making workshop, 그냥 어떤 private한 공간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공간이 어쨌든 굉장히 예쁩니다.
참 편안하고 인상적인 풍경입니다. 일상이 아름다운 곳이 호이안이 아닐까 합니다.
시장 안쪽으로는 이렇게 먹거리를 파는 곳이 있습니다.
위생에 대해 예민하지만 않다면 다양한 로컬 음식을 저렴하게 맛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일찍부터 영업을 하기 때문에 주머니 가벼운 여행자들의 아침 식사에 참 좋은 곳입니다.
이 시장 이미지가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지나가다가 반꾸온을 아침이니까 간단하게 반꾸온 먹으려고 왔습니다. 가격은 3만 동인데 이거 많이 주셨습니다. 저희 고기는 안 먹을 거라. 아무튼 1,500원짜리 아침 식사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깥으로 와도 시장은 굉장히 크게 돼 있습니다. 이런 로컬 느낌 좋죠. 낮에는 안 보였는데 아마 이 아침에만 특별히 이렇게 크게 열리는 것 같아요. 단속을 합니다. 무섭게. 길에 내놓으니까 단속반들이 와서 다 뒤집어 엎어버립니다. 무섭네요, 단속반들. 화면상으로는 더없이 상쾌하고 더없이 청명한 날씨입니다. 근데 이 베트남에서 이렇게 구름 한 점 없는 날씨라는 건 타 죽는 날씨입니다. 타 죽는 날씨. 보시면 걸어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저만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래도 사람이 없으니까 좀 살겠어요. 저녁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걸을 수가 없거든요. 한낮에는 좀 덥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용하게 호이안의 정취를 느낄 수 있어 좋습니다.
평범한 거리와 담벼락도 회화 같은 느낌입니다. 사진만 찍어도 캔버스에 그린 그림이 됩니다. 알록달록 예쁜 등이 매달려 있습니다. 밤이 되면 모두 색색의 등불이 됩니다. 짙은 노란색의 골목길이 남미의 어느 골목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렇죠. 이렇게 차 한 잔과 카페 소다 한 잔씩 주는 게 정석입니다. 1,000원이고요. 2만동. 이런 풍경에서 보면서 커피 마시는 건 행복한 일입니다. 하루에 두 끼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벌써 아침 먹고 커피 먹고 큰일입니다. 이 커피의 고소한 맛이 정점에 다다르면 참기름 맛이 납니다. 참기름 맛. 참기름을 넣었나? 아무튼 카페 소다 마시고 있는데, 너무 너무 고소해서 참기름 맛이 나요. 참기름을 넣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긴 베트남이니까요. 베트남에서는 뭘 하든 잔돈을 받을 일을 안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은근슬쩍 잔돈을 안 주려고 해요. 아니면 그냥 20만을 냈는데 2만을 낸 것처럼 잔돈을 주고, 아, 실수했다고 착각했다고. 그냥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여기 관광지라 더한 것 같아요. 물건을 한 서너 번 샀는데 전부 다 은근슬쩍 잔돈을 안 주네요. 그리고 막 잘 모른다는 식으로 막 푼돈 쥐어주고 잔돈으로 거슬러주고. 아이고 참. 그래서 핸드폰의 계산기를 열고 받을 돈을 찍어야 됩니다. 진짜 몰라서 그렇다면 이해를 하겠는데 모든 가게들마다 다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어디서 이렇게 많은 여행객들이 오는 건지 이른 시간인데 벌써부터 사람들이 북적입니다. 강 건너에서 바라보는 올드타운의 풍경, 더없이 회화적이고 고풍스럽습니다. 오래된 낡은 영화 포스터처럼 참 편안하고 유쾌한 풍경들입니다.
제가 항상 되게 좋아하는 풍경들을 회화 같은 풍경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회화 같은 풍경에 가장 잘 맞아떨어지는 곳이 이 호이안이 아닐까 해요. 물론 이 물빛을 좀 크롭해서 봐야 하긴 하는데 저 건너편에 나지막하게 풍경처럼 이어져 있고 그 앞에 사람들이 지나가는 모습들이 굉장히 그냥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 같고 굉장히 회화적입니다. 현실의 모습이 아닌 그런 모습들 같아요. 그래서 호이안은 낮이나 밤에는 참 예쁜 것 같습니다.
강 건너편에서 당겨보는 모습, 만화 속의 한 장면처럼 흥미로운 풍경입니다.
역시나 강 건너편도 이런 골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정말 골목만 찾아다니게 되네요. 그래도 이렇게 그림자진 골목 끝에는 이렇게 햇살 비치는 반대편이 나오고 이러니까 그게 굉장히 회화적입니다.
하노이섬 반대편 선착장 쪽입니다. 섬을 크게 한 바퀴 돌 수 있습니다.
여기는 호이안에 있는 핑크 성당입니다. 여기가 모든 도로의 교차점쯤 되는 곳이더라고요. 이번엔 위쪽 골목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 날씨엔 확실히 돌아다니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이, 연꽃 공원인 것 같아요. 연꽃이 한가득 있습니다.
숨막히게 뜨거운 한낮의 호이안. 그래도 풍경은 참 정겹습니다.
와, 나무의 크기가 상당합니다. 시내에 이런 나무가 박혀 있고 공원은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산책하고 휴식하고 이러기 좋은 공원이에요. 올드타운에서 살짝 벗어나면 또 사람도 없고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들이 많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 조용하고 좋네요. 참 골목골목이 끝도 없습니다. 골목마다 어떻게 사람들은 알고 다니는지 사람들도 많고요. 이런 한낮에는 무조건 골목으로만 다녀야 됩니다. 큰 길은 아우 너무 땡볕이라 점심을 기름진 KFC로 먹었더니 좀 걸어야 됩니다. KFC 징거버거 세트가 3,200원이었습니다. 여기 돈으로 한 75,000동 정도? 참 싸죠. 그래도 여기선 KFC가 좀 비싼 음식인데, 아무튼 저렴하게 다니려면 한없이 저렴하게 다닐 수 있는 곳이 베트남인 것 같아요. 이런데 메뉴를 봐도 보통 여기 좀 비싼 데인데 7만 동, 0 하나 빼서 반으로 나누면 뭐 3,500원 정도. 그리고 이런 국수 같은 거는 뭐 1,500원, 스프링롤 2,500원, 볶음밥이죠. 고기가 잔뜩 들어있는 볶음밥도 1,500원. 참 물가가 쌉니다. 제가 태국에 있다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더 싸게 느껴지고, 이렇게 뭐 고기가 들어있는 덮밥도 다 1,500원 정도면 먹어요. 치킨 덮밥, 뭐 모닝글로리 다 마찬가지고. 그래서 참 가격들이 저렴합니다. 오후에 정취가 아주 좋은 그런 식당, 주점, 바 뭐 이런 거예요. 아이, 날씨가 너무 청명해서 오후에 이 열기를 이런 그늘에서 즐기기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한낮에도 맛집은 맛집다운 풍모를 보이죠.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빤미 맛집이에요. 한국 사람들 뿐만 아니라 서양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오는 맛집입니다. 날이 너무 더워서 그늘만 찾아다니다 보니까 주로 이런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쇼핑은 다낭이 싸다고 하던데 사실 뭐 물어보질 않아서 호이안이 싼지 다낭이 싼지 모르겠지만 듣기로는 다낭이 싸다고 들었습니다.
딱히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거리 풍경만으로도 참 행복해지는 호이안입니다.
어이구야, 익숙한 인물이 여기 이렇게. 어이구야, 이 나라에서 꽤 인기가 높으신 분인가 봅니다. 대놓고 로켓맨이라니.
호이안 여행은 시간을 걷는 여행입니다. 과거의 공간 속으로 스며드는 기분이 참 좋습니다.
역시 슬슬 해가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이런 노점 음식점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낮에는 진짜 조용했던 이 길이 저녁이 되면 이렇게 노점 식당들로 시끌시끌해집니다. 이런 것도 좋은 분위기죠 뭐. 진짜 신기합니다. 불과 1시간 전까지만 해도 같은 자리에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뜨거운 날씨였거든요. 이렇게 해만 살짝 넘어가면 어디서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부는지 모르겠어요. 와, 정말 시원한 가을바람 같은 바람이 붑니다. 그래서 한낮에는 진짜 힘든데 이렇게 저녁이 되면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아유, 아주 쾌적합니다, 다니기에. 아직 햇살이 좀 남아있긴 한데 바람은 아주 아주 시원합니다. 베트남에 와서 아직 국수를 한 번도 못 먹었는데 지나가다가 너무 맛있어 보이는 국수가 있어가지고 주문해 보려고 왔습니다. 요 앞에 아가씨가 드시고 있는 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꼭 칼국수처럼 저도 따라서 시켰습니다. 저는 생선하고 새우를 섞은 걸로 주문했고요. 이렇게 야채가 같이 나옵니다. 야채를 싸서 같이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요게 생선이고 요게 새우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요 매운 소스를 이렇게 넣어서 드시더라고요. 요거는 아마 피시 소스겠죠? 이걸 조금 뿌려서 넣고, 그리고 야채를 한 움큼 넣어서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우리나라 카레 맛도 나고, 면은 거의 칼국수 느낌의 쌀국수고요. 카레 맛도 나고 매콤하고 괜찮습니다. 맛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살짝 기름지긴 한데 진짜 거북함 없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생선도 그냥 뭐 비린맛이 전혀 안 나는 생선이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Thank you. 아, 바람 시원합니다.